아, 수치스러워.
네, 삼천구백 모 들어가시고 지금 보통은 한 삼천 모 미만, 이천오백에서 삼천 모 정도가 평균이신데 그거보단 살짝 많긴 하세요. 면적 때문에. 탈모는 아니에요. 지금 여성형 탈모는 요 위쪽으로 이렇게 오거든요.
윤곽 수술 없이도 얼굴이 작아질 수 있는데 왜 윤곽 수술을 하나요? <laughs> 헤어 팡팡 안 두드리고 뉴진스 춤 추고 싶습니다.
제 수술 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으로 방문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모발이식 수술했고 절개로 진행했습니다. 삼천구백 심었고 춤추고 바람 불고 할 때 머리가 이렇게 까지면 좀 황비홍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그렇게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.
오.
지금 수술한 지 일 년 됐어요. 지금 머리가
어, 그래도 많이 자랐다. 수술 후에 통증.
수술 직후에는 통증이 그래도 좀 있죠. 왜냐면 절개를 했으니까.
음.
근데 뭐 지금은 아, 모발이식 수술한 거 까먹고 있다 갑자기 콕 하면 아, 음, 수술했었네. 약간 이 정도.
아, 어, 절개 부위 흉터는 좀 어떨까요?
절개 부위 흉터는 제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
아, 그래요? 아, 모발이식 고민하는 분들 중에서 절개가 고민되는 이유가 흉터 때문이잖아요.
저는 흉터가 하나도 신경이 안 쓰여가지고 뭐 이렇게 흉터 난 자리대로 머리 묶을 거 아니면 별로 상관없어요.
아, 그래요? 그쵸, 그쵸. 수술하고 나서 붓기는 좀 어땠어요?
붓기는 솔직히 얘기하면 좀 많이 부었어요. 처음엔. 이 주 이렇게 지나니까 원상태로 돌아왔고 지금은 좋아요. 그때 이 주? 안정을 좀 취하려고 이 주 정도 쉬었는데 굳이 이 주 다 안 쉬고 그냥 본인이 회복됐다 싶으면 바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건 좋은 것 같아요.
음. 머리는 언제부터 감았어요?
수술 다음 날 병원에 내원해서 한번 감고 뭐 그 뒤로 그냥 수술 부위는 이제 이렇게 거품으로만 하고 다 감았어요, 그냥.
음, 음. 암흑기란 게 있잖아요.
저는 딱히 따로 신경은 그렇게 안 쓰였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냥 빠지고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니까 다 나 있었어요. 그리고 그렇게 많이 빠지지도 않았고 저는.
어, 제일 힘들었던 게 있었을까요?
붓기가 생각보다 많, <laughs> 많았던 거. 그거 제외하면은 하도 여기가 콤플렉스였기 때문에 여기 뒤에 절개된 부분은 아프든 말든 그냥 됐다. 그냥 자라만 다오. <laughs> 이런 느낌.
어, 통증이 없진 않았을 것 같은데.
있긴 했는데 진통제도 선생님이 잘 주셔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잘 챙겨 먹고 하니까 뭐 딱히 전 진짜 꿀잠 잤고 너무 좋았어요 그냥.
얘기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
애초에 머리가 좀 반곱슬이 심했어가지고 저는 그냥 매직기로 조금씩 편다든지 그냥 머리가 있는 자체가 좋아서 곱슬이 신경이 안 쓰였어요. 너무 있는 자체로도 좋다, 가치 있다.
어, 좋았구나. 어, 어. 시간이 지나면 조금 없어진다고 하던데.
딱히 신경을 안 써서 그런지 눈에 많이 안 보였어요. 진짜 한두 개 이렇게 나오는 정도?
음, 음. 언제부터 좀 머리가 자연스러워졌어요?
육 개월 차쯤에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 육 개월 차쯤이면 어느 정도 자랐어요?
그때 그래도 이렇게 잔머리처럼
네, 수준으로. 어. 만족할 때가 언제예요? 수술하고 제일
지금. 아니, 사실 항상 만족은 했어요. 내 머리가 난다는 자체부터 지금은 또 많이 길렀잖아요. 묶을 수까지 있고. 그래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항상 만족.
본인만의 생착 꿀팁이 있었나요?
그 스프레이 있잖아요. 알람을 맞춰놓고 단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 진짜 줄줄 흐를 정도로 자자자자자자자 미친 듯이 관리했어요.
어, 단짝 친구가 헤어 팡팡이었잖아요.
네. <laughs> 버렸어요.
<laughs> 버렸어요? <laughs>
<laughs> 내다 버렸죠.
살 일이 없겠네.
음, 거기에 돈을 왜 씁니까?
응.
<laughs>
우리 머리띠 썼던 거 기억해요?
네, 한번 써볼까요?
그때 요즘 베트남에서 너무
여기도 그렛나루 최고. 왜냐면 그렛나루도 심었거든요.
그니까
그렛나루 완전 대만족. 뭔가 좀 여기가 청순해 보인다고 해야 돼.
그,
아, 지금 너무 좋아요. 모자 써도 이제 그, 그렛나루가 있으니까 싹 넘기고 써도 괜찮고.
그 우리 수술 전 얼굴 기억해요?
아, 안 보고 싶어. <laughs>
그러니까 이목구비가 크고 그러니까 오밀조밀한데
안 돼! 아, 근데 진짜 많이 작아졌다, 이모.
그치? 옆에도.
옆면 줄어든 거 진짜 만족. 그것 때문에 얼굴이 넙대대해 보였는데 진짜 확실히 좀 다르긴 하네요.
원래 윤곽으로도 이 옆부분 넙대대한 건 못하잖아요, 어떡해.
머리를 심으세요. <laughs>
수술 전에 원했던 머리가 있었잖아요.
아, 똥머리?
응. 올백하고.
항상 하고 다닙니다.
아, 요즘에?
<laughs> 그냥 어떤 스타일이든 다 해서 그냥 다 까고 다녀요. 계속 매번.
그냥, 어.
너무 좋아요.
그럼 주변 사람들 반응이 좀 어때요?
수술한 거 아는 친구들은 그냥 다 잘 됐다, 예쁘다 이렇게 얘기해줬어요. 모르는 사람들은 몰라요, 아예.
어.
티가 안 났나 봐요.
사람들의 시선이 좀 달라진 부분도 있었어요?
사람들의 시선은 잘 모르겠고 제가 보는 제 시선이 너무 좋아졌어요.
아.
<laughs> 우선 바람 불 때도 이렇게 날리면 다들 가리기 바쁜데 저는 이제 그래 불어라 이런 느낌.
어. 만점 중에 몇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?
십일 점 하겠습니다. 더, 더 만족스럽기 때문에 만점에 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.